안녕하세요, 징가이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제가 오랫동안 키워온 이 스파티필름이 분갈이를 할 때가 돼가지고 어, 분갈이하는 모습을 좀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분갈이 하면서 포기 나누는 방법, 그리고 뿌리 정리하는 거, 그리고 전반적으로 스파티필름 키우는 방법에 대해서 어, 간단하게 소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분갈이 앞서서 간단하게 이 생육 환경을 좀 이야기 드리자면은, 이 스파티필름은 화분을 키우시는 분들은 대부분 거의 한 개 정도는 다 가지고 계실 겁니다. 그 정도로 많이 키우고 계시는 대표적인 실내 공기정화식물 중에 하나인데요. 어, 키우기도 비교적 쉽고 그리고 가격도 저렴하고 해서 많이들 키우시는 것 같습니다. 이 스파티필름도 예전부터 키우셨던 분들은 잎도 크고 좀 크게 자라는 대엽종을 좀 많이 가지고 계실 거고요. 제가 가지고 있는 것은 보시는 것처럼 잎도 작고 좀 밀생해서 자라는 그런 소엽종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거 같은 경우도 무늬종도 있고요. 최근 들어서는 라임빛을 띠는 형광 스파티필름도 유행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음지에서도 잘 자라고 화장실에서도 잘 자란다고 하는데, 어, 제가 실제 키워보면은 음지에서도 잘 자라긴 하는데 한 이 주에 한 번 정도는 그래도 빛을 볼 수 있게 해주시고, 어, 밝은 곳에 좀 반양지에서 키우는 게 꽃도 더 잘 피고 그리고 생육 환경에는 좀 더 좋습니다. 그리고 지금 같은 어, 추운 계절에는 베란다에 내놓게 되면은 냉해를 입기 쉽고요. 그리고 온도는 한 십팔 도에서 이십오 도 정도는 항상 유지되는 그런 실내에서 키워주시면 되겠습니다. 어, 그리고 물을 줄 때 이게 제가 지금 보시는 것처럼 어, 분갈이를 하기 위해서 물을 좀 말린 상태인데요. 이런 식으로 잎이 좀 이렇게 축축 처졌을 때, 이럴 때 물을 주셔도 되고, 아니면은 흙을 확인하시고 겉흙이 말랐을 때 물을 주시는데, 이것은 물을 줄 때 먼지 같은 게 잎에 많이 묻어 있고 그럴 수 있기 때문에 이거를 샤워기나 이런 걸로 한번 쫙 씻어내듯이 그렇게 해서 충분히 물을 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 스파티필름 분갈이를 하는 시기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화분 밖으로 잎이 좀 과도하게 이렇게 처져 나왔을 때, 아니면은 안쪽이 너무 이렇게 밀생해서 과밀하게 있을 때, 여기도 지금 이렇게 살짝 들춰보면은 아래쪽에 이렇게 작은 개체들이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거든요. 이것을 그냥 두게 되면은 이게 이런 식으로 다 무름이 와가지고 다 안쪽에서 썩어버리기 때문에 이럴 때는 포기 나누기나 이런 거를 해서 그 분갈이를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이게 꽃이 잘 폈었는데 어느 순간부터 안 피기 시작하는 시기가 있어요. 그러면 그럴 때는 이게 분갈이 할 시기가 된 겁니다. 그래서 이거를 포기를 좀 나눠 주시고 분갈이를 해주시면은 또 꽃대가 많이 올라오니까는 그런 점도 고려를 해서 분갈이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이거 제가 한번 쏟아 가지고, 어, 뿌리 상태나 이런 거, 그리고 정리하는 거, 그리고 포기 나누는 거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기 지금 보시면 제가 이것을 이렇게 뽑아냈는데요. 이런 식으로 화분 모양 그대로 해서 뿌리가 이렇게 굉장히 잘 발달한 그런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것을 이제 흙을 좀 털어내고 그 뿌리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흙을 어느 정도 다 털어냈습니다. 그럼 여기 보시면은 지금 이런 식으로 이렇게 뿌리가 발달되어 있는데요. 이렇게 좀 당겨 보시면은 이렇게 긴 뿌리가 이런 식으로 이렇게 발달이 되어 있습니다. 이거 그냥 이렇게 심으셔도 되는데 저는 이거를 이 생육이 워낙에 잘 되고 빠른 식물이라서 이거를 저는 좀 다듬어 가지고 좀 깔끔하게 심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긴 뿌리는 이렇게 어느 정도 쳐가지고 이런 형태로 해서 좀 다듬어 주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왜 작업을 하냐면은 이 안쪽에 이 안쪽으로 이렇게 보시면은 이렇게 뿌리가 다 엉켜 가지고 이렇게 빽빽하게 나와 있는 이 틈에 이런 식으로 이런 작은 새싹들이 이렇게 나와 가지고 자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빼내야 되기 때문에 이거를 그냥 그대로 이렇게 심어주면은 분갈이하는 의미가 없기 때문에 가운데 있는 이런 밀생한 작은 싹들은 또 이렇게 분리를 해서 새로운 개체로 또 이렇게 심어줘야 됩니다. 좀 번거로우시더라도 해체를 해가지고 뿌리 정리를 다 해주셔야 됩니다. 뿌리가 굉장히 길게 이렇게 발달된 것들은 아랫부분은 그냥 제거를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런 옆에 나온 이런 좀 오래된 잎들 이런 것도 그냥 이런 식으로 따서 해주시면 되고, 이런 작은 것들은 따로 한쪽에. 이게 지금 굉장히 오래돼서 뿌리가 이런 식으로 이렇게 둥굴레처럼 이렇게 뻗어나갔는데, 이런 것도 이제 깊이가 안 맞으면 어느 정도 잘라 주셔도 되는데 이것은 그냥 두셔도 됩니다. 여기도 보시면은 지금 이렇게 밀생한 이런 작은 개체들이 가운데 껴가지고 못 나오고 있었는데 따로 분리를 해서 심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거 하실 때 좀 쉽게 생각하시면은 그 파 다듬는 거 그런 식으로 해주시면 됩니다. 여기도 지금 이렇게 뿌리가 굉장히 길게 오래돼 가지고 이건 예전에 제가 이렇게 쳐줬던 부분이고요. 여기서 계속 지금 다 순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 밑에 쪽도 그냥 심어 주셔도 되고, 너무 길다 싶으면은 이 부분을 잘라 가지고 이 뿌리만 심어도 또 싹이 나옵니다. 여기서 이거는 어 원하시는 대로 작업을 해서 해주시면 되고, 음, 여기 보시면 이렇게 가장 전형적인 이런 모양으로 이렇게 자랐는데요. 이 옆에 좀 오래된 잎들은 이런 것들은 이렇게 좀 잘라 주셔도 되고, 그리고 여기도 긴 부분, 이런 부분들은 잘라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서 그 포기 나누기를 하시려면은 여기 지금 이런 식으로 돼 있는데 이 부분에서 그냥 이렇게 찢어 가지고 심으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런 식으로 찢어서 이거 하나 이거 하나 이런 식으로 이렇게 찢어서 심으셔도 되고, 아니면은 제가 지금 하는 것처럼 이렇게 작은 거 나오는 거 이거는 모았다가 따로 별도로 심어 주셔도 됩니다. 이것도 여기 보시면 굉장히 이렇게 뿌리가 큰 뿌리가 이렇게 있는데, 이 제가 한 십칠 년 정도 키운 건데 이렇게 오래된 것들은 이런 식으로 붉은 뿌리가 있는데, 이것도 사실 여기 이렇게 잘라 주셔도 됩니다. 이거 이렇게 잘라 주셔 가지고 뿌리는 뿌리대로 심고 이 위에 거는 또 위에 거대로 심고 그렇게 하셔도 되는데, 저는 이것은 여기서 또 계속 싹이 나오기 때문에 이것은 일단은 오늘은 손은 안 대고 그냥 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어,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큰 뿌리를 다듬어서, 큰 뿌리들은 이렇게 뿌리 길이도 거의 일정하게 이런 식으로 해서 다듬어 놓은 상태고요. 그리고 그거보다 작은 중간 개체들도 이렇게 다듬어 놨고, 그리고 가운데에 박혀 있어 가지고 잘 자라지 못했던 그런 작은 것들도 이런 식으로 지금 분리를 해 놓았습니다. 이것을 심으실 때는 어, 이거는 작은 거랑 이렇게 중간 거는 따로 그냥 심으셔도 됩니다. 근데 이거를 합식으로 같이 심어 주실 때는 가운데 부분을 이거를 심어 주시고 큰 거를 가운데다 심으시고 주변으로 해가지고 중간 거, 그 다음에 마지막 가장자리에 제일 작은 거 이런 식으로 심어 주셔야지 얘네들도 자리를 잡고 잘 같이 풍성하게 자라기 때문에 그런 식으로 심어 주시면 됩니다. 그 심기 전에 제가 한 가지만 더 이야기 드리면은, 이것을 수경재배로 이렇게 해보고 싶으신 분들이 계실 겁니다. 그럴 경우에는 이 뿌리 부분을 깨끗이 흐르는 물에 씻으셔 가지고 그 물에다가 그냥 꽂아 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그냥 잘 살기 때문에 그런 식으로 해서 수경재배로 해주셔도 되겠습니다. 그럼 한번 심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먼저 흙을 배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베이스는 그냥 그 스파티필름 같은 경우는 그냥 일반 상토 쓰셔도 무난합니다. 근데 저는 거기다가 배수성을 좀 좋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펄라이트를 조금 더 첨가를 해줬고요. 그리고 이것은, 어, 훈탄이라고 그래서 파는데 사실 이거는 훈탄이 아닙니다. 이 훈탄은 그 왕겨 그거를 갖다가 그 탄화시켜서 만든 게 훈탄이고, 이것은 나무 칩을 갖다가 이렇게 숯 형태로 만들어 놓은 건데, 이것도 제가 있어서 그냥 섞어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를 섞으셔 가지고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특히 스파티필름이나 이런 종류들은 흙성을 많이 안 타기 때문에 그냥 어지간한 상토에다가 그냥 해주셔도 됩니다. 네, 가지고 계신 흙 중에서 조금 더 보완을 해주실 수 있는 그런 흙이 있으면은 기왕이면 조금 섞으셔가지고 그런 배수성이나 통기성이 약간 상토는 부족할 수가 있으니까 이런 식으로 해서 가-, 흙을 가지고 계시는 게 있으면은 좀 섞어서 보완을 해서 심어주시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되겠습니다. 여기다 한번 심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화분은 기존에 그냥 가지고 있던 그 화분을 다시 활용을 해서 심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처음에 배수층에 마사를 좀 깔아 주시고요. 그 다음 흙을 채워 놓도록 하겠습니다. 흙을 한 삼분의 일 정도만 이렇게 채워 주시고요. 이것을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이렇게 심으시는 것보다도 이거를 좀 무더기로 이렇게 잡으셔가지고 뿌리 길이를 맞추셔가지고 뿌리 높이를, 이 뿌리 끝부분 이 높이를 갖다가 맞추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서 조금 주의하실 게 이 밑부분까지, 이 부분까지 흙에 묻혀야 되기 때문에 스파티필름은 위쪽으로 심게 되면은 이게 계속 위쪽으로 이런 식으로 올라와서 자라가지고 이게 나중에 넘어가게 되거든요. 저는 그런 거 조금 고려해서 해주시고, 이거 하실 때도 이, 이 중에서도 이렇게 큰 게 있고 이렇게 좀 작은 게 있는데 큰 거를 안쪽에다 이렇게 넣으시고 그 주변으로 이렇게 작은 것들을 주변에 갈 수 있게 해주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해서 끝을 잡으시면 이런 형태가 되거든요. 이거를 놓지 마시고 화분 가운데다가 삼분의 일 아까 흙을 채운 데다가 이거를 이렇게 넣으시고 흙을 채워 놓습니다. 그 다음에 흙을 또 한 삼분의 이 정도까지 채워주신 다음에 이걸 이제 이렇게 털어줍니다. 털면서 위로 다시 뽑아 올리면 이 아래에 있던 수염뿌리들이 이렇게 자연적으로 펴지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약간 들어 올리셔가지고 터시면서 전체적으로 들어 올리신 다음에 어느 정도 또 올라왔으면은 다시 거기다가 흙을 또 채워줍니다. 이렇게 해주시면서 중앙으로 가게 이렇게 좀 움직여 주시면서 약간 좀 털어주시고 이 정도에서 이제 흙을 또 어느 정도 채워주셨으면 그때는 이거를 놓으셔가지고 약간 이렇게 균형을 좀 맞춰주시면 됩니다. 이게 너무 밀생한 그런 형태가 되기 때문에 그때는 놓으셔가지고 약간씩 벌리시면서 가운데도 이렇게 약간 퍼지게, 그래서 가운데도 너무 이렇게 밀착이 되지 않고 흙이 좀 들어갈 수 있게 이런 식으로 좀 벌려주시고, 이 가운데 이렇게 빈 공간이 생깁니다. 이렇게 빈 공간이 생기기 때문에 이런 부분은 흙을 갖다가 이런 식으로 채워서 균형을 맞춰주시면서 살짝살짝 이렇게 흔들어서 가운데까지 흙이 이렇게 들어갈 수 있게 빈 공간이 안 생기게 그렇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옆쪽을 주변을 돌아가면서 좀 이렇게 눌러주시고요. 그 다음에 또 흙을 이렇게 채워주시면 되겠습니다. 어, 제가 지금 이런 식으로 해서 흙을 다 채워 넣습니다. 그래서 분갈이가 지금 어느 정도 다 끝났고요. 어, 여기서 주의하실 점은 아까 이야기 중간에 이야기 드렸지만은 그 수형뿌리기 때문에 밑에 꼬이게 되면은 썩을 수가 있으니까는 삼분의 일 정도 흙을 채워주신 다음에 그 다음 심으시고 그 다음 흙을 채우시면서 계속 털어서 위쪽으로 끌어올려 주시고, 마지막 마무리 단계에서 벌려가지고 가운데 빈 부분에 흙을 채워 놓으시는 그런 방식으로 해서 이렇게 흙을 채워주시면 됩니다. 지금 이것은 제가 분갈이를 하기 위해서 지금 물을 말렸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축축 처졌는데, 이거 제가 물을 주고 몇 시간 뒀다가 이제 어떻게 다시 살아나는지 그것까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처음 하시는 분들은 한번 기회가 돼서 하는 김에 한번 봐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물을 한번 줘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물을 주실 때는 샤워기를 이용해서 흠뻑 주시면 되는데요. 어, 물 온도는 너무 차가운 물 말고 약간 미지근한 정도 수준의 물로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냥 이렇게 비맞듯이 주시면은 위에 있던 묻은 먼지도 씻겨 내려가고, 그리고 물을 충분히 줄 수 있으니까 이런 식으로 해서 물을 주시면 되겠습니다. 물을 주시면서 배수도 확인을 하고, 그리고 균형이 잘 맞는지, 좀 균형이 안 맞는 부분이 있으면은 좀 손으로 잡아가지고 균형을 좀 맞춰서 그런 식으로 심어주도록 합니다. 이렇게 물을 어느 정도 주었으면은 이게 지금 시들어서 있는 상태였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축 처졌는데, 이것을 물을 다 주셨으면은 이런 식으로 화분을 몇 번 치셔가지고 이렇게 안에 빈 공간이 안 생기고 잘 자리 잡을 수 있도록 그렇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물은 한 번에 이렇게 주지 마시고 한 번 주고 어느 정도 있다가 다시 한번 또 뿌려서 마무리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샤워기로 물을 주실 경우에는 반드시 이렇게 손가락을 이렇게 대셔가지고 물 온도를 계속 감지할 수 있게 그렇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물을 주시고 몇 시간 동안 기다려서 이제 물이 다 빠진 다음에 화분 놓으실 위치에 놓으셔서 관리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분갈이를 한 후에 물을 흠뻑 주고 두 시간 정도가 지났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다시 잎들이 생명력을 되찾아 가지고 지금 이렇게 점점 안정화가 돼가고 있습니다. 이것은 뿌리를 많이 쳐냈기 때문에 한 달 정도는 거름이나 이런 거는 절대 주시면 안 되고요. 물만 주시고 관리를 해주시고, 한 달 정도 후에 이게 자리를 다 잡고 그 다음에 뿌리 절단면이 어느 정도 아물었을 때 그때 알비료 정도를 조금씩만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 스파티필름 자체가 거름기를 그렇게 많이 요구하는 식물은 아니기 때문에 너무 거름을 많이 주실 필요는 없습니다. 그리고 꽃대가 올라와서 꽃이 피게 되면은 보통 흰색의 그런 잎이 올라오는데, 그 흰색은 꽃이 아니고 그 부련포라고 하는 그 일종의 잎입니다. 근데 그 안에 보시면은 도깨영애처럼 생긴 그게 바로 꽃이고요. 부련포의 흰색 잎이 이렇게 녹색을 띠기 시작하면은 그때 꽃대를 잘라주어야 더 많은 꽃대가 올라오고 그리고 계속 지속적으로 꽃을 볼 수 있습니다. 어, 이렇게 해서 오늘 스파티필름 그 분갈이 하는 거를 보여드렸습니다. 이게 오랫동안 키웠는데 무성해지기만 하고 꽃이 잘 피지 않고 이럴 때는 한 번씩 이렇게 분갈이를 해주시는 것도 식물을 더 싱싱하게 잘 키울 수 있는 그런 방법 중에 하나가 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